오늘은 통영의 대표 맛집과 카페를 찾았습니다. 웨이팅이 있어 방문하기 정말 힘든 곳이죠. 제 영상 통영 맛집 베스트 텐에서 일 위를 차지한 곳인데요. 바로 동피랑 전복 마을입니다.
어우,
통영 대표 꿀빵과 멋진 카페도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달려가 보시죠. 여기는 전복 요리 전문점답게 전복 돌솥밥, 전복죽, 전복 물회, 전복 버터구이까지 전복 요리가 다양합니다. 우리는 전복 돌솥밥과 굴 영양 돌솥밥을 주문했어요. 두 명인데도 각각 주문할 수 있어 좋았어요. 이건 굴 해물전인데요. 비리지도 않고 맛있어요. 굴 해물전이랑 이 미나리 초무침을 같이 먹으면 더 맛있죠. 다른 반찬들도 정갈하고 깔끔하고 맛있어요. 큼직한 생선구이도 나옵니다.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미역국도요. 먼저 전복 돌솥밥입니다. 전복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이건 굴 영양 돌솥밥인데요. 굴이 밥을 다 덮고 있어요. 굴이 정말 크고 싱싱합니다. 굴이 절반인 돌솥밥이 전혀 비리지 않아 놀라웠어요. 일단 밥을 다른 그릇에 옮겨서 누룽지를 만들어 놓습니다.
음. 됐다. 계속, 계속, 계속 그냥 퍼면 돼.
밥 위에 김가루를 충분히 뿌려주고
넣고.
맛있어 보이는 간장도 적당히 넣어줍니다.
음. 어우,
점점 맛있어지고 있네요. 단호박과 당근이 있어 더 맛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다음 전복 돌솥밥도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전복이 가득하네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생선구이랑 같이 먹으면 금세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돌솥밥의 묘미, 누룽지도 맛있게 먹어줘야죠. 통영에 오셨는데 이거 안 드시면 반칙이죠.
오미사 꿀빵입니다.
꿀빵입니다.
본점에서 사보세요.
우리는 항남동에 있는 오미사 꿀빵 본점을 찾았습니다.
음,
본점에는 팥꿀빵 단일 메뉴고요. 가격은 열 개에 만 원입니다.
맛있겠네요. 한번 먹. 맛있어요?
손에 달라붙지 않게 비닐도 넣어줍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꿀의 단맛이 속에 팥과 아주 잘 어울려서 너무 맛있었어요. 어르신분들은 특히 이 오미사 꿀빵 본점을 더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만 먹어야지 했는데 결국 앉은 자리에서 세 개나 먹었네요. 근처에 구구계단과 서피랑도 있어 나들이 하기도 좋아요. 이번에는 환상적인 바다뷰를 자랑하는 카페녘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거제와 통영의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것도 좋지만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삼백육십 도 회전한다는 것 놀랍죠? 주말에는 빈자리가 없는데 오늘이 평일이라 조용해서 더 좋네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돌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고정되어 있어요. 느껴지시죠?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하시죠? 외벽은 가만히 있고 우리가 앉아있는 테이블 부분이 천천히 돌아가는 원리입니다. 향긋한 커피를 마시면서 거제와 통영의 최고 뷰를 즐길 수 있는 곳 카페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Gomdoleo였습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